고교학점제?
고교학점제 어디까지 아세요? 함께 알아보러 갈까요?
우린 다른데 왜 똑같은 걸 들어야 하죠? 제가 원하는 과목을 들으면 안 되나요?
학생들이 관심 없는 과목을 가르칠 때 동기유발이 정말 어려워요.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꿈과 적성에 맞는 수업을 듣고 싶어요.
학생의 진로와 적성에 맞는 과목을 듣게 해줄 수는 없을까요?
학생들과 교사들의 고민에 고교학점제가 답합니다. 도대체 고교학점제가 뭐야? 궁금하셨다고요? 간단하게 말해 학생이 자신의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스스로 설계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진로에 맞는 과목 설계로 다양한 수업을 받으며 학점을 쌓아서 졸업하는 제도입니다. 2025년 모든 고등학교에 고교학점제가 전면 시행될 예정인데요. 2022년 사하구가 고교학점제 선도지구로 지정되었습니다.
그럼 고교학점제 선도지구는 뭐예요?
부산시 교육청과 사하구청, 대학교와 유관기관들이 함께 학생들의 진로, 적성에 맞는 고교학점제 운영을 지원하는 것입니다.
전 꿈이 없고 진로도 잘 모르겠어요.
걱정 마세요. 학생 맞춤형 진로 설계 프로그램, 학습 클리닉 프로그램, 지역기관과 연계한 다양한 체험처를 통해 학생들의 꿈과 직업을 함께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과목 선택은 어떻게 해요?
학교 교육과정 이수 지도팀을 통해 학생의 진로에 맞는 과목을 선택합니다.
제가 듣고 싶은 과목이 폐강되면요?
공동교육 과정을 통해 이수할 수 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지죠? 그래서 교실 환경도 함께 달라집니다. 개별 학습 공간부터 그룹 스터디실까지. 카페형 공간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넘나드는 blended 수업이 가능해집니다.
다양한 과목이 신설되다 보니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대학과 유관기관을 통해 선생님들의 교과 연수 등이 이루어지며 외부 강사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사하키움 고교학점제 선도지구는 부산시 교육청과 사하구청, 고신대, 동아대, 동주대, 신라대, 한국해양대가 함께하고 국가수리과학연구소, 국립해양박물관에서도 다양한 체험형 교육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인프라가 정말 무궁무진하죠? 2022년 새롭게 시작할 고교학점제 사하키움 선도지구, 부산시 교육청과 사하구청이 함께합니다.